반갑습니다. 의류산업의 혁신 매니저 선 파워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봉제 공장에서 IE 부서의 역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제 공장에서의 IE 역할. IE는 산업공학을 의미합니다. 최대 효율성과 생산성을 달성하기 위해 복잡한 시스템, 프로세스 및 조직을 설계, 분석 및 최적화하는 데 중점을 둔 공학 분야입니다. 봉제 공장의 맥락에서 IE는 공장이 최대의 효율성과 안정적 생산성을 갖추고 최고의 품질 유지하며 공장에 최적화하는 일을 담당합니다. IE는 봉제 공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봉제 공장에서 IE의 주요 역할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프로세스 개선 활동입니다. IE는 생산 프로세스를 연구하여 병목 현상, 비효율성 및 개선 영역을 식별합니다. 그런 다음 프로세스 개선을 권장하고 구현하여 낭비를 줄이고 생산성을 높이며 제품 품질을 향상시킵니다. 두 번째 역할은 시간 연구입니다. 생산 프로세스에서 각 작업을 완료하는 데 필요한 시간을 결정하기 위해 시간 연구를 수행합니다. 이 정보를 기반으로 기계 및 작업자 활용을 최적화하는 생산 일정을 만듭니다. 세 번째는 라인 밸런싱입니다. 봉제 각 라인 또는 프로세스가 최대 효율로 운영되도록 생산 라인 전체에서 workload의 균형을 맞춥니다. 또한 과부하 및 소진을 방지하기 위해 작업 부하가 작업자 간에 균등하게 분산되도록 합니다. 네 번째는 T 계획입니다. IE는 생산 데이터를 분석하여 수요를 예측하고 고객 요구를 충족하는 데 필요한 용량을 결정합니다. 또한 계절적 변동과 예상치 못한 수요 변화에 대비합니다. 다섯 번째는 품질 관리입니다. 품질 관리팀과 긴밀히 협력하여 제품이 고객 사양을 충족하고 결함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전반적으로 IE는 봉제 공장의 효율성, 생산성 및 수익성을 극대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들은 생산 공정이 고객의 요구를 충족하도록 최적화되고 공장이 최대 효율로 운영되도록 할 책임이 있습니다. IE는 봉제 공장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의 내용에서 언급된 책임들은 봉제 공장의 효율성과 생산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를 통해 공장은 더 많은 제품을 더 적은 비용으로 생산하며 고객 요구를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IE는 봉제 공장에서 고용되는 모든 사람들과 긴밀한 협력을 유지하여 생산 일정과 품질 관리를 향상시키는 데도 기여합니다. 따라서 봉제 공장의 성공을 위해서는 IE가 필수적입니다.